안녕하십니까, 김동길입니다. 오늘은 정치에 관한 얘기도 몇 마디 하겠는데, 이 문재인이 왜 조용한가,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문재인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인데 왜 조용한가? 나는 할 말이 없어서 조용하다 그러는 거죠. 할 말이 없다는 건 뭔가? 지금 현실에 대해서 문재인은 별 의견이 없는 거죠.
이게 이렇게 되는 게 뭐 원인이 뭐고 그런 분석을 하는 정치인이 아니고 어쩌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됐습니다. 그 대한민국은 어디를 향해 가야 되느냐, 그런 데 대해서 아무 생각도 없는 거예요. 그냥 대통령이 된 것뿐이니까. 근데 사실은 경남도지사 김경수의 형이 확정된 사실이 근자에 전해졌습니다. 그건 뭔가 하니 이 여론 조작을 통해서 대통령의 자리에 오를 수가 있구나, 그런 사실이 밝혀졌다, 그런 겁니다.
남자친구가 1분 30초 만에 끝나는데 저는 진짜 매번
그러면 곧장 화살이 어디로 가야 되는가 하니 지금 대한민국 근자에 전해졌습니다. 그건 뭔가 하니 이 여론 조작을 통해서 대통령의 자리에 오를 수가 있구나, 그런 사실이 밝혀졌다, 그런 겁니다. 그러면 곧장 화살이 어디로 가야 되는가 하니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문재인에게 화살이 향해서 가게 마련입니다. 왜? 문재인이라는 사람도 여론의 조작을 통해서 대통령의 자리에 오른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하는 국민이 있다는 건 나부터라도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뭐 그런 얘기 할 줄도 모르고, 저 국민은 잠잠하기만 한데 건강한 건 아닙니다.
또 거기에 대응을 해야 할 문재인이 건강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거는 정치에 대해서도 의견이 있고 그래야 되는데 그이가 할 줄 아는 거네요. 남북관계에 뭔가 반짝하는 거, 그런 걸 해보겠다. 그런데 그건 대한민국 정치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치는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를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모습을 전 세계에 보여줘야 됩니다. 또 사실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한반도의 희망은 대한민국이고 대한민국의 희망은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아주 그렇게 결정이 나 있어요. 딴소리 하면 안 돼요. 뭐 지금 요때가 뭐 이북하고의 관계는 접어둬야 돼요. 지금 그걸 앞세우면서 뭐 북이 어쩌고 뭐 6.25가 어쩌고 그러고 대한민국의 갈 길, 자유민주주의의 길을 소홀히 하면요, 대한민국의 앞날이 어둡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잘해왔습니다. 비판하는 사람들도 많고 나도 비판하는 사람 중에 하나지만은 그래도 자유민주주의가 한반도에 살아있는 것은 대한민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게 꺼지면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한반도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한반도는 무슨 희망을 가졌는가? 대한민국이 밀고 나가는 자유민주주의를 통해서 한반도가 하나가 되는 날은 온다. 그게 희망입니다. 반드시 전쟁이 아니에요. 전쟁하면 피곤해요. 또 동족 상잔의 비극, 그런 건 정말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고 한반도의 자유민주주의의 봄날이 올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국은 잘 되나간다고 볼 수 있는데 다들 요새 왜 그렇게 문재인은 조용하기만 한가? 근데 그 사람이 스스로 깨달을 거예요. 문재인은 대통령 자리에 앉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내가 그렇게 보는 것뿐만 아니라 증거를 대려면 될 수도 있어요. 드루킹 사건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나는 곧 이 문재인을 생각을 했으니까 문재인 대통령 자격이 없는데 그렇게 뭐 여론 조작을 해서 대통령이 탄생할 수 있다면 문재인도 책임을 느껴야 된다. 뭐 책임 느끼지 않고 국민이 정치적 훈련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따지질 않아요. 대통령 후보 또는 대통령 후보의 당선, 그걸 위한 여론의 조작이 어느 정도 가능하다. 그 벌써 이 야당이 하는 사람은요, 전부 화살을 문재인에게 향해서 쏴야 됩니다. 당신 자격 없잖아. 그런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조용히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야당은 왜 있어요? 어? 여당이 국민의 신뢰를 받지 못할 때 국민의 신뢰를 받고 국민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 야당이 있는 겁니다. 야당이 있으나 마나예요. 아무것도 안 하니까. 드루킹 사건 때문에 대통령 당선을 놓고 여론의 조작이 상당히 가능하다. 그 판결이 났잖아요. 그러면 국민이 다 들어붙어서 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은 생각이 우리하고 좀 다를지 모르지만은 다들 들어붙어서 저희 오늘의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은 자격 없어요. 물러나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이게 정치인데, 그 한국 정치는 별로 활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때 문재인은 어떤 사람인가 다시 물어봅니다. 왜 그런가 아니지, 얼마 있으면 끝나겠지만 다시는 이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으면 안 되잖아요. 왜? 첫째, 무슨 일을 할 줄 모르잖아요. 그가 요새 조용하다. 조용한 게 무슨 속이 깊어서 조용합니까? 할 말이 없으니까 조용한 거지. 무슨 말을 하겠어요, 그 사람이. 자기의 배경과 지식과 성장 과정의 경험을 다 엮어서 이 현실에 대해서 문재인이 무슨 말을 할 자격이 있어요? 내가 아주 꼬집어 묻습니다. 자격 없어요. 그런 훈련을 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대통령에 올라가지고 자리에 앉아서 하는 일이요, 사실은 한반도가 좀 더 선진국이 되고 또 그 역할을 대한민국이 하고 뭐 이런 이 청사진이 마음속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보기에는 정치의 모노의 아니에요. 그이는 자기 자신이 성장한 것도 우리한테 비밀 아니에요. 나는 이 문재인이 어디서 어떻게 자라는지 몰라요. 남쪽에서 자랐냐, 이북에서 온 건 사실인데 뭐 언제 왔냐, 잘 몰라요, 다.
그러니까 그의 자신도요, 이 남북관계는 이런 걸 빌미로 해서 그 자리를 노리고 또 대통령 뽑는 데 있어서 여론의 조작이 가능하다. 그건 법원에서 판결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그런 눈으로 문재인을 보는 거예요. 다 그래서 된 거 아니냐. 할 말이 없느냐 자꾸들 묻는데 내 의견은 그 사람이 할 말이 뭐가 있어요? 뭘 알아서 무슨 말을 합니까? 모르는데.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더니 무슨 민족끼리 통일하자. 그건요, 역사의 현실, 정치의 현실을 전혀 모르는 사람의 얘기입니다. 그렇게 안 됩니다. 절대로. 그래서 오늘 답답한 마음을 안고 오늘 하루를 보냅니다. 그래도 대한민국엔 희망이 있습니다. 왜? 대한민국은 오늘 지켜나가는 자유민주주의 통해서 장차 한반도를 민주주의의 한반도로 만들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내 얘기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반갑습니다. 송지준입니다. 오늘 저는 조국의 아들 조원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조국 부부의 입시 비리 혐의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분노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은 조원 씨와 관련된 게 아니라 조민 씨와 관련된 의혹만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오늘 저는 영상을 통해서 조민 씨 못지않게 입시 비리를 저질렀다라고 여겨지고 있는 조원 씨, 즉 조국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정경심 교수의 딸 조민 씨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2심 재판 결과 4심실 결과까지 나왔기 때문에 부산대학교가 임시로 일단 입학 취소 조치를 내린 상태죠. 물론 부산대학교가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이거는 예비 행정처분입니다. 만약에 대법원에 가서 정경심 교수에 대한 판결이 뒤집히게 된다면은 행정처분 결과 또한 마찬가지로 바뀔 수가 있죠. 대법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심이 아닙니다. 1심과 2심까지만 사실심입니다. 사건에 대해 가지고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것, 그게 이제 2심까지고, 대법원에서는 1심과 2심이 그런 판결을 내리는데 법리적인 해석이 잘못된 건 없는가, 그거를 판단하는 게 대법원입니다. 부산대학교가 됐건 고려대학교가 됐건 사실심 판단이 나온 이 시기에도 아직까지도 대법원 판결을 운운하고 있는 것은 사실상 조민에 대해서 봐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부산대학교뿐만 아니라 조국 가족도 정신착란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국의 모친이 뭐라고 합니까? 아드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모습을 지켜보며 괴로워하시던 성모의 마음, 그게 지금 자신의 마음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성모 마리아는 분명히 입시 비리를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조원의 경력을 일단 좀 보시면은요, 한영외고를 나왔고 조지 워싱턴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 그리고 현재는 연세대학교에서 석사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대학원에 합격할 때 경력으로 쓰였던 것이 서울시 청소년 참여위에 활동했던 거, 동양대학교 인문학 강좌에 참여했던 거, 그리고 서울대학교 인권법센터에서 인턴 활동을 했다라고 하는 게 경력이었습니다. 원래 조원은 2017년도에 연세대학교 대학원에 진학을 했다가 그때는 탈락을 했고, 1년의 시간이 지나고 2018년도에 다시 지원해서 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합격할 때 쓰였던 경력이 서울시와 관련된 거, 동양대학교와 관련된 거, 서울대학교와 관련된 거 세 가지였죠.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세 가지 경력 전부 다 지금 위조인 거 아니냐, 가짜인 거 아니냐, 이런 지금 혐의가 있는데요. 우선 서울시와 관련된 것부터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원래는 서울시 그 프로그램에 탈락을 했었는데 10여일 정도 시간이 지나고 극소수 추가 모집으로 합격을 했다는 거예요. 어떤 내용인지를 보니까 처음에 3월 13일 날 지원했었다가 서류 전형 단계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12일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이틀 동안 추가 모집이 진행이 됐는데 놀랍게도 그때 당시에 추가 모집에는 4명이 응시했는데 1명은 자진불참해가지고 3명만 면접을 받고 그 3명이 모두 다 합격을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애당초 지금 저 프로그램 자체가 조원을 염두에 놓고 추가 모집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식의 지금 의혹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동양대학교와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로 위조된 것이다 라는 혐의가 있습니다. 2013년도에 조원은 동양대학교 인문학 강좌에 참여했다라고 했는데요. 애당초 조원은 참가 자격 자체가 없었다는 겁니다. 동양대학교 핵심 간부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 또한 마찬가지로 당시 강좌에 자주 나갔었는데 조원을 본 적이 없다는 거죠. 이 얘기는 마치 조민희 세미나에 참가한 적이 없다 그 얘기랑도 약간 오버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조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애당초 조원이 강좌의 참가 대상 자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프로그램은 농촌 지역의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했던 거라는 거죠. 아예 그래서 영주 지역의 11개 중학교와 9개 고등학교 재학생 그렇게 명시가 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조원 씨가 지금 참가했다라고 하는 동양대학교의 그 인문학 프로그램은 누구를 위했던 거예요? 강남 지역, 서울 지역 친구들을 위한 게 아니라 지방 지역 친구들을 위했던 겁니다. 아예 그래서 대놓고 영주 지역 중학교, 고등학교라고 명시까지 해놨다라는 거죠. 조원은 근데 어디 출신입니까? 한영외고 출신이고 강남에 거주 중입니다. 당시 강좌에 참여했었던 진중권 교수도 이렇게 증언하죠. 조원이 자신의 강의를 듣고 감상문을 올렸는데 놀랍게도 그 내용이 자기의 강의 내용과 다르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상한 것은 분명히 조원은 동양대학교 그 강좌에서 총장 상장까지 받았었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최룡해 총장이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그 표창장 정경심 교수가 제멋대로 준 거라는 거죠. 동양대학교뿐만 아니라 서울대학교 인권법센터의 인턴 또한 마찬가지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조원 씨가 서울대학교 인턴 활동을 한 적이 없다라는 건데요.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의 사무국장이 뭐라고 지금 증언합니까? 자기는 고교생을 면접하거나 증명서 내용처럼 조 전 장관의 아들이 센터에 제출한 논문을 받아본 적이 없다는 거죠. 사실상 그래서 조원의 경우를 보면은 조민의 경우와 판박이죠. 동양대학교 문제나 서울대학교 문제나. 이미 사실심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판결을 내렸습니까? 정경심 교수가 조민의 동양대 표창장을 위조했다라고 판단을 했고 인권법센터의 인턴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허위 경력을 제출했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사실심에서 동양대학교가 됐건 서울대학교가 됐건 그 경력이 지금 허위다라고 판결을 내려줬기 때문에 부산대학교가 그 경력으로 합격한 조민에 대해서 임시지만 일단 입학 취소 조치를 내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질문해봐야 되는 거는 그거겠죠. 마찬가지로 그 경력을 가지고 연세대학교 대학원에 합격했던 조원 씨, 그 조원에 대해서 연세대학교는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을까요?
연세대학교는 부산대만큼이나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대학교가 됐건 그 경력이 지금 허위다라고 판결을 내려줬기 때문에 부산대학교가 그 경력으로 합격한 조민에 대해서 임시지만 일단 입학 취소 조치를 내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질문해봐야 되는 거는 그거겠죠. 마찬가지로 그 경력을 가지고 연세대학교 대학원에 합격했던 조원 씨, 그 조원에 대해서 연세대학교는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을까요? 놀랍게도 연세대학교는 부산대만큼이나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번에 연세대학교 대학원에 압수수색을 진행을 했는데요. 비슷한 시기에 압수수색을 했던 이대나 충북대와는 다르게 무려 9시간 가까이나 압수수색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나 긴 시간 동안 압수수색을 하고 서류를 확보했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된 것인지 답변을 못합니다. 놀랍게도 알고 보니까 연세대학교가 조원 씨가 탈락이 확정됐던 2017학년도 서류는 제출했는데 합격을 했었던 2018학년도 서류에 대해서는 서류가 없다라고 답변한 겁니다. 이해가 안 되죠, 그렇죠? 탈락이 확정됐던 2017년도 자료는 있는데 하필이면 합격했던 2018학년도 자료가 없다. 1년 차이밖에 안 되는데 2017년도 거는 있고 2018년도는 없다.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서류가 정말로 저렇게 없어졌다라고 한다면 증거인멸을 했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법적인 문제가 될 수가 있죠. 왜냐? 대학교는 4년인가 5년 정도 의무적으로 그 입시 자료를 보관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연세대학교는 뭐라고 합니까? 그게 사라진 이유를 모르겠다. 이런 답변을 합니다. 연세대학교에 대한 의심이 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데 연세대학교 대학원에 청탁을 했다라고 하는 지금 의혹도 제시가 됐습니다. 청탁을 받은 주인공은 바로 신옥희 서울대학교 교수였는데요. 정 교수가 신옥희 교수한테 아들이 지금 두 번이나 떨어지고 나니까 군대에 끌려가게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 신 교수가 뭐라고 합니까? 인터뷰를 하기 전에 자신이 강하게 추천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면은 완충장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답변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신 교수는 연대, 고대 교수들한테 청탁한 사실을 시인을 했죠. 입시 자료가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사라졌는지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넌센스인데 서울대학교 신교수가 대놓고 연대 교수한테 내가 청탁을 넣었다라고 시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조치를 취하고 있지 않은 연세대학교를 보니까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명문대학교가 맞나? 어쩌다가 지금 고대가 됐건 서울대가 됐건 연대가 됐건 부산대학교가 됐건 다 이 모양 이 꼴이 됐는가? 기가 찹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아들의 입시비리 혐의에 대해서 조국과 정경심 교수에 대한 재판이 열렸습니다. 이번 재판에서 지금까지의 내용 말고 추가적인 입시비리 혐의가 드러났는데요. 이번에 나온 얘기는 뭐냐면 조원 씨가 연대대학원에 지원할 때 원서를 수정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일반 학생들은 원서 제출하고 난 뒤에 수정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정경심 교수의 아들인 조원 씨 같은 경우는 수정을 했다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수정했는지를 보니까 지원서 위에다가 종이를 오려 붙여가지고 그렇게 수정을 해서 제출했던 거예요. 이미 지원서를 온라인으로 제출했습니다. 그럼 수정이 안 되는 거예요. 조원은 어떻게 한 겁니까? 지원서를 종이로 뽑아가지고 추가 경력을 그 종이에다가 오려 붙여가지고 그렇게 수정해서 제출했다라는 겁니다. 질문이 드는 것이죠. 그렇게 수정하는 것 자체도 안 되는데 어떤 경력이었길래 그런 식으로 종이까지 오려 붙여가지고 추가 제출을 했던 것일까? 그 경력이 바로 최강욱 씨의 경력이었습니다. 최강욱 씨의 로펌에 가가지고 인턴 활동을 했다라는 거, 그거를 종이에 오려 붙여가지고 수정을 했던 거죠. 물론 그 인턴 활동도 거짓이라고 해가지고 최강욱 씨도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사실상 조원이 연세대학교 대학원에 들어가는 데 썼던 경력, 서울시가 됐건 동양대학교가 됐건 서울대학교가 됐건 이 모든 것들이 사실상 지금 어떤 겁니까? 다 허위다, 이런 지금 의혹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의혹의 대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사실상 2심 재판에 의해 가지고 판결이 나와 있는 상태예요. 사실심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민의 경우에 대해서도 부산대학교가 행정조치를 내린 거죠. 연세대학교도 눈치를 지금 볼 때가 아니라 사법 시스템의 정의에 맞춰서 마찬가지로 조원에 대해서 행정조치를 내려야 됩니다. 참으로 진짜 비극적인 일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명문대학교라고 하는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부산대학교, 이 대학이 하나같이 지금 조국 일가의 머리를 조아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제가 기가 찰 노릇입니다. 오늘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